김정은 위원장은 지난주 미국의 경제 제재를 두고 강도 같은 제재로 우리를 질식시킨다 이렇게 말했었죠. 트럼프 대통령이 자신의 생각을 다시 한번 분명하게 했습니다. 비핵화가 먼저고 그리고 나서야 제재 완화라고 말했습니다. 김범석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아베 총리가 두 달여 만에 전화통화를 가졌습니다. 두 정상은 북한 비핵화 전까지 양국의 강력한 대북 제재를 유지하기로 약속했습니다.
But I haven't taken off the sanctions. We have massive sanctions. I want to take them off quickly, but they've got to get rid of the nukes.
일본 자위대는 오늘 최대 규모의 실탄 사격 훈련을 했습니다. 자위대의 해병대라 불리는 수륙기동단, 시속 100km로 달리며 포를 쏘는 16식 기동 전투차까지 최신 무기들이 속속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이번 훈련도 예년과 마찬가지로 외딴 섬에 침입한 적군을 일본의 자위대가 힘을 합쳐 물리친다는 설정으로 진행됐습니다. 일본인들은 28대 1의 경쟁률을 뚫고 올 정도로 이 자위대 훈련에 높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日頃こういう実際のね、爆発する音、爆発音とか、そういうのを間近で感じたことがなかったので、それがすごく感動的でした。
일본은 사상 최고액인 54조 원을 내년도 방위 예산으로 편성하는 등 북핵 위협에 대한 긴장을 늦추지 않고 있습니다. 시즈오카에서 채널A 뉴스 김범석입니다.
허익범 특별검사팀이 수사 종료까지 단 이틀만 남겨뒀습니다. 마지막까지 댓글 조작 프로그램인 킹크랩 시연회 입증에 매달리고 있는데요. 특히 김경수 경남지사의 전직 보좌관의 진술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어떤 진술인지 성혜란 기자가 단독 취재했습니다.
드루킹 김동원 씨의 최측근 서유기 박모 씨는 김경수 경남지사의 보좌관이었던 한모 씨 앞에서 지난해 2월 킹크랩을 시연했다고 진술해왔습니다. 한 씨가 재미있는 것이 있다는 김 지사의 이야기를 듣고 왔다고 말해 보여줬다는 겁니다. 한 씨는 이런 주장을 부인해왔습니다.
느릅나무에서 킹크랩 시연 보셨어요?
하지만 한 씨가 최근 특검 조사에서 서유기와 당시 함께 있던 사실과 함께 모니터를 봤을 수도 있다며 시연 가능성을 언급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다만 문과 출신이어서 킹크랩을 이해하지 못했을 것이라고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검은 드루킹 일당이 주장하는 김 지사 참석 시연회 정황을 특정하는 데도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제 드루킹과 둘리 우모 씨의 대질신문을 통해 통상 네이버 아이디로 로그인한 뒤 특정 기사에 들어가는 것까지 3초가 걸리지만 김 지사 방문 때는 이해를 돕기 위해 로그인과 기사 접속까지의 간격을 8초로 늘려 시연했다는 진술도 확보했습니다. 다만 이런 진술을 뒷받침할 물증 확보는 여전히 답보 상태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채널A 뉴스 성혜란입니다.
정부가 복지와 최저임금 인상에 주력하고 있지만 빈부의 격차는 점점 커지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지난 10년을 비교했더니 소득 기준으로 하위 20%와 상위 20%가 2, 4분기에 이렇게 소득 격차가 벌어진 적이 없었습니다. 먼저 김현지 기자가 보도합니다.
일용직 근로자 홍모 씨는 한 달 가까이 일거리를 찾지 못했습니다.
네, 나갔는데 일이 없어서 들어왔어요. 한 전에 한 200 벌다 100을 간다 봐야죠.
올해 2분기 소득 하위 20%인 저소득층 월 수입은 132만 원, 전년 대비 7.6% 감소했습니다. 반면 소득 상위 20% 고소득층은 소득이 큰 폭으로 늘면서 저소득층과 고소득층의 소득 분배 지표는 10년 만에 최대로 벌어졌습니다. 지난 5월 소득 분배가 악화된 것은 매우 아픈 지점이라던 대통령 발언에도 불구하고 소득 분배 상황은 개선되지 않았습니다.
높아진 어떤 최저임금에서 자기가 잡을 못 구해. 그런 사람들이 주로 속하게 되는 소득분이 10% 제일 아래.
청와대는 소득 분배 상황을 엄중히 바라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정부와 여당은 경제정책의 큰 틀은 바꾸지 않겠다는 방침입니다.
소득주도 성장과 혁신 성장의 추진 속도를 대폭 끌어올려야 합니다.
하지만 소득주도 성장에 대한 논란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채널A 뉴스 김현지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공산주의자라고 말해 재판에 넘겨진 고영주 전 방송문화진흥회 이사장에게 법원이 오늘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악의적으로 비방할 의도가 없었기 때문에 명예훼손죄를 인정할 수 없다고 판단한 겁니다. 안보겸 기자입니다.
고영주 전 방송문화진흥회 이사장은 18대 대통령 선거 한 달 뒤 보수 성향 시민단체의 신년 하례회에 참석했습니다.
문재인 후보도 공산주의자이고 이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 우리나라는 적화되는 건 그야말로 시간 문제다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발언은 문 대통령 명예훼손 논란으로 이어졌습니다.
대통령이 됐으니까 지금 적화되고 있는 과정입니까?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께서 평소 소신대로 했으면은 적화되는 길을 갔겠지요. 그런데 말씀하신 것처럼
그냥 뻔뻔스럽게 궤변을 늘어놓으십니다.
법원은 오늘 문 대통령을 악의적으로 모함하려는 의도가 보이지 않아 명예훼손의 고의를 인정할 수 없다며 고 전 이사장에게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처음부터 이거는 평가고 의견이고 판단이었거든요.
앞서 법원은 지난 2016년 문 대통령이 낸 민사소송에서는 명예훼손으로 인정하고 고 전 이사장이 문 대통령에게 위자료 3천만 원을 지급하라고 판결했습니다. 검찰은 기존 법원 판단과 상충하는 판결로 납득할 수 없다며 즉시 항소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채널A 뉴스 안보겸입니다.
태풍 솔릭이 2차 이산가족 상봉장인 금강산 쪽을 지나갈 것이라는 예보에 이산가족들은 행여나 불똥이 튈까 노심초사했습니다. 북한도 태풍 경보를 발령하고 피해 예방에 나섰습니다. 조아라 기자입니다.
태풍 솔릭이 한반도로 다가오자 북한도 즉각 태풍 경보를 발령했습니다. 기상예보 부대장이 직접 나와 태풍 경로를 설명하고 대비를 당부했습니다.
많은 비, 이 강한 바람으로 인해서 이 인적 및 물질적 피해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북한 적십자회는 10만 명이 넘는 자원봉사자를 동원해 주민들에게 태풍 대비 행동 요령을 전파했습니다. 내일 오전부터 금강산에서 열리는 2차 이산가족 상봉 행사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태풍이 금강산 쪽으로 빠져나갈 것으로 예상되면서 속초에 집결한 이산가족들은 일정이 미뤄질까 걱정하며 마음을 졸였습니다.
지나간다 그래서 염려가 많이 되는 거예요. 태풍이가 길이 끊어져도 헤엄쳐도 가고 날라서라도 가야지.
문재인 대통령은 이산가족 상봉단에 고령자가 많은 만큼 각별히 안전을 당부했습니다.
필요하다면 장소나 일정 조정 등 가능한 모든 방안을 신속하게 검토를 해주기 바랍니다.
통일부는 일단 예정대로 상봉을 진행하되 태풍의 진행 상황에 따라 일정을 조정하는 방안도 검토 중입니다. 채널A 뉴스 조아라입니다.
태풍의 진로가 계속해서 바뀌고 있습니다. 당초 전북 군산을 거쳐 내륙으로 들어올 것이란 예상과 달리 보다 남쪽인 전북 부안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군산 연결하겠습니다. 김태영 기자, 현지 상황 어떻습니까?
네, 이곳 군산 비응항에는 시간이 지날수록 파도도, 바람도, 그리고 빗줄기도 모두 거세지고 있습니다. 어선들은 모두 안전한 항구로 대피해 있는 상태인데요. 제19호 태풍 솔릭은 원래 내일 오전 3시쯤 이곳 군산에 올 예정이었습니다. 그런데 경로가 시시각각 바뀌면서 점점 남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내일 오전 3시쯤에는 이곳보다 밑에 있는 전북 부안으로 상륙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전북 지역 전역에는 태풍 경보가 발령됐습니다. 잠시 뒤인 밤 9시쯤에는 초속 32m에 달하는 강풍이 불 것으로 기상청은 내다보고 있습니다. 초속 32m는 나무도 부러뜨릴 수 있는 수준입니다. 물폭탄도 예고돼 있습니다. 지리산이나 덕유산 등 산간 지역에는 시간당 50mm가 넘는 장대비가 쏟아질 전망입니다. 현재 군산과 제주를 오가는 항공기는 물론이고 섬을 잇는 여객선 4개 항로 모두 통제됐습니다. 전라북도는 대응체계를 최고 등급인 3단계로 높이고 24시간 비상근무에 들어간 상태입니다. 지금까지 군산 비응항에서 채널A 뉴스 김태형입니다.
네, 태풍 솔릭의 길목에 있던 제주도 지금은 태풍의 영향권에서 어느 정도 벗어났습니다. 하지만 곳곳에서 피해가 속출했습니다. 배영진 기자, 상황 전해주시죠.
네, 이곳 제주는 언제 태풍이 왔냐고 할 정도로 지금은 맑은 하늘을 드러낸 상태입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도저히 서 있기 힘들 정도로 몸이 흔들렸는데 지금은 아무런 문제가 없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태풍이 지나간 곳은 문제가 속출했습니다. 어제 저녁 소등방 폭포 근처 해안에서 실종된 23살 여성 박모 씨에 대한 수색 작업이 진행 중이지만 현장에는 여전히 높은 파도 탓에 작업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시설물 피해도 잇따랐습니다. 전봇대가 부러지며 인근 주택을 덮치는가 하면 가로수가 부러지거나 침수 피해로 해안도로와 시내 도로에서 차량 통행이 차질을 빚었습니다. 도심에선 간판이 떨어져 나갔고 공사장 안전 펜스도 무너져 내렸습니다. 서귀포시 위미항 동파방제 공사장에는 보강시설물 90톤이 높은 파도에 유실됐고 12,000여 가구의 전기 공급이 끊기면서 긴급 복구 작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후 6시를 기준으로 제주도의 1, 2 강수량은 265.1mm로 1923년 관측 시작 이래 다섯 번째로 많은 양이며 8월 1일 강수량 기록으로는 역대 세 번째로 많았습니다. 지금까지 제주시청에서 채널A 뉴스 배영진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태풍 솔릭이 한반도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제일 먼저 상륙하는 광주 전남 지역은 바짝 긴장하고 있습니다. 이미 태풍 경보가 발령돼 있는데요. 전남 목포에 있는 취재기자 연결하겠습니다. 공국진 기자.
네, 저는 지금 목포 북항에 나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굵은 빗방울이 강풍을 타고 몰아치면서 제 얼굴이 따가울 정도인데요. 걷기조차 힘들 정도로 태풍의 위력이 대단합니다. 이곳 북항으로 긴급 피항한 어선들은 날이 어두워지면서 보시는 것처럼 불빛을 밝히고 있는데요. 선원들은 만약의 사태를 대비해 긴장감을 놓치지 않고 있습니다. 전남 지역에는 2만 6천여 척의 배가 태풍을 피해 항포구에 정박해 있습니다. 현재 광주 전남 전 지역에 태풍 경보가 발령되어 있는데요. 오후 5시 기준 신안 가거도에 296mm를 최고로 진도군 215mm, 강진 186mm, 해남 151mm 등의 강수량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자체들은 비상근무에 들어가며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있습니다. 이 시각 현재 태풍은 서해안을 타고 시속 8km의 속도로 북상 중인데요. 잠시 뒤인 밤 9시쯤에는 목포 서남서쪽 40km 부근 해상까지 접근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전남 목포 북항에서 채널A 뉴스 공국진입니다.
네, 태풍 솔릭, 대한민국의 영향권에 직접 들어갔습니다. 충청권을 향하고 있습니다. 관련된 이야기 문화과학부 김종석 기자와 함께 얘기 나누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자, 몇 가지 좀 특징을 봐야 되겠습니다. 자, 솔릭의 특징, 첫 번째 꼽을 수 있는 게 어떤 게 있습니까?
첫 번째 키워드는 바로 보시면 이겁니다. 가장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텐데 왜 틀어졌냐 이겁니다. 이번 태풍 솔릭은 동쪽으로 더 꺾여서 한반도로 통과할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새벽 3시 전북 부안으로 진입하게 되는 건데요. 그리고 수도권 남쪽으로 충청권을 관통합니다. 한번 화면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태풍의 경로가 틀어진 건 한반도 인근 기압대가 변경됐기 때문인데요. 20호 태풍 시마론이 이렇게 빠른 속도로 북상하면서 한반도 동쪽에 버티고 있던 여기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동쪽에 있었던 고기압이 시마론의 영향으로 이렇게 작아지면서 솔릭이 이렇게 동쪽으로 움직이는 모습입니다.
네.
이 때문에 자연스럽게 보시는 것처럼 동쪽으로 이 솔릭이 이 방향을 튼 건데요. 결국 시마론이 솔릭에 간접적인 영향을 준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너무 예상보다 급하게 틀면서 수도권이 아니라 충청권을 노리게 됐다 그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태풍은 앞으로 전라북도와 충청도, 강원도를 통과합니다. 새벽 3시쯤 전북 부안에 상륙한 뒤에 새벽 6시쯤에 충북 충주를 관통하게 되는데요. 인구 2,400여 명이 밀집해 있는 서울, 경기 등 수도권은 내일 오전 9시 전후가 가장 위험한 시간대입니다. 태풍의 오른쪽 가장 위험한 위험 반원에서 수도권은 빠지는 것으로 예보가 돼 있기는 한데요. 그렇다고 해도 강풍과 폭우를 동반하는 태풍의 영향권은 분명합니다. 주의를 늦춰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방금 전에 리포트를 해드렸습니다만 태풍이 좀 쭉 지나가줬으면 좋겠는데 안 가면 제일 좋지만 너무 느리단 말이죠.
예, 그렇죠.
이거 왜 이렇게 느려진 겁니까?
지금은 조금 빨라졌습니다만 오늘 오후까지만 해도 태풍 솔릭의 진행 속도는 시속 8km에 불과했습니다. 어제가 지금 화면을 보시겠지만 어제가 시속 16km였었는데요.
네. 네.
오늘은 8km였으니까 성인이 그냥 보통 걸음으로 걷는 것보다 아주 조금 빠른 속도입니다.
네.
통상 태풍의 속도가 시속 30km 정도니까요. 느려도 정말 느린 겁니다. 방향을 북동쪽으로 바꾸는 과정에서도 속도가 느려진 건데요. 육지로 올라오려는 마찰 때문에 늦어지고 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어제 제가 이 시간에 솔릭의 육상 체류 시간이 11시간이라고 말해드렸었는데요.
네.
현재로서는 1시간 더 길어져서 12시간 정도 이렇게 머물게 됩니다. 느림보라서 더 이번 태풍이 무섭게 됐습니다.
자, 느려서 무서운 이 솔릭 태풍. 그런데요, 이건 어떻습니까? 굉장히 강했는데 조금 약해졌다. 그것도 역시 과학적인 이유를 찾을 수 있는 겁니까?
그래서 마지막 질문이 바로 왜 약해졌냐입니다. 사실 현재도 최대 풍속 초속 35m, 강풍 반경 320km입니다. 여전히 강한 중형급 태풍입니다만 대략 5% 정도 아주 조금 약해졌습니다. 북태평양 고기압의 기세에 밀리기도 한데다가 육지의 상륙을 앞두고 속도가 좀 조정됐기 때문이기도 한데요. 하지만 왜 약해졌냐는 질문에 기상청 조금 이해가 쉬운 이런 비유를 했습니다.
네.
기온이 37도에서 35도로 내려갔다고 해도 폭염은 폭염이다. 사실은 큰 차이가 없는 겁니다. 이 낙관적 예보가 자칫 피해를 키울 수 있기 때문에 기상청이 이번 태풍을 철저하게 보수적으로 예보하는 측면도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조금 약해졌다 하지만 태풍은 태풍이다. 그 얘기군요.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김종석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 밤부터 내일까지가 고비입니다. 호남에 상륙한 태풍이 내일 새벽 충청권을 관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눈에 띄는 것은 태풍의 이동이 너무 느리다는 점입니다. 한반도에 오래 머물면서 피해를 더 키울 것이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태풍의 이동 경로를 김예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반도를 뒤덮은 태풍 솔릭이 시속 4에서 8km의 아주 느린 속도로 내륙을 향해 북상하고 있습니다. 오늘 밤 목포 부근 해상으로 진입한 태풍 솔릭은 내일 새벽 전북 내륙에 상륙할 예정입니다. 이후 새벽 6시경 충북 충주를 관통하면서 강한 바람과 함께 많은 비를 뿌린 뒤 늦은 오후가 돼서야 강원 강릉을 통해 빠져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시속 4에서 8km는 사람이 걷거나 뛰는 정도의 속도. 당초 내일 오전 서울 등 수도권을 관통할 예정이었지만 태풍의 진행 속도가 느려지면서 경로도 시시각각 바뀌고 있습니다. 태풍이 관통하는 충남 지역은 최대 순간 풍속이 초속 40m에 이르는 강한 바람과 함께 시간당 50mm의 많은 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과 수도권에도 많게는 100mm의 비가 예상됩니다.
태풍이 조금 더 남쪽으로 간다 하더라도 우리나라의 위험반원에 들어가 있는 계속해서 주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한반도 내륙 전역이 태풍 솔릭의 영향권에 드는 가운데 오늘 밤에서 내일 오전이 태풍 피해의 고비가 될 전망입니다. 채널A 뉴스 김예지입니다.
태풍 솔릭의 영향으로 전국 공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국제선과 국내선 항공편이 무더기로 운행 중단되고 있습니다. 박건영 기자입니다.
탑승을 기다리는 승객들의 표정이 밝지 않습니다. 비행 일정을 알리는 안내판 곳곳에 결항이 표시되자 일정 차질을 우려하고 있는 겁니다.
중국 청두로 업무차 가는데 태풍이 온다고 해서 좀 걱정이 좀 됩니다.
이곳 인천국제공항은 태풍의 영향으로 운항에 차질을 빚고 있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항공기 결항은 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실제 오늘 중국과 일본 등을 오가는 20편 안팎의 항공기들이 결항됐습니다. 인천공항공사는 비상대책본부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인천공항 1터미널역과 용유역을 오가는 자기부상열차도 조금 전부터 운행이 중지됐습니다. 앞으로 바람이 거세지면 인천공항을 연결하는 인천대교와 영종대교도 통제될 예정입니다.
폭우로 인해서 가시거리가 10m 이내 10분간 평균 풍속이 초당 25m 이상이면 차량 통행을 제한할 예정이고요.
전국 공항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김포공항이 줄줄이 결항되는 가운데 제주공항은 어제 저녁부터 이틀간 650편이 결항됐습니다. 서울 지역도 철저하게 대비하고 있습니다. 탄천 주차장의 경우 침수 피해가 우려되자 아예 차량을 주변 도로로 이동시켜 놨습니다. 채널A 뉴스 박권영입니다.
태풍 피해가 우려되면서 서울 등 수도권과 충청, 강원 지역 학교들에는 휴교령이나 휴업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정부 부처는 예정된 일정들을 모두 취소하고 태풍 총력 대응에 나섰습니다. 유주은 기자입니다.
흐려지는 날씨 속 어린 자녀들을 마중 나온 학부모들은 하굣길을 재촉합니다. 서울 수도권이 내일부터 태풍 솔릭 영향권에 들면서 불안감을 감추지 못합니다.
오늘도 등교를 시켜야 되나 말아야 되나 걱정을 하면서 보내긴 했는데요. 아무래도 다른 지역은 나무도 뽑히고 막 간판이 떨어지고.
태풍 피해가 우려되면서 서울 지역 모든 유치원과 초중학교에는 교직원들만 출근하는 휴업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고등학교는 학교장의 재량에 따라 휴업이 권고됐습니다. 태풍이 충청 내륙을 관통한 후 동해안으로 빠져나갈 것으로 예보되면서 인천, 충북, 강원교육청도 휴교나 휴업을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정부 부처는 오늘 예정됐던 일정을 모두 취소하고 태풍 대응에 총력을 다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도 외부 일정을 취소하고 청와대 국가안전보장회의 국가위기관리센터를 방문해 태풍 피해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특별교부세 지원과 특별재난지역 선포 등 가능한 모든 지원책을 미리 검토를 해주기 바랍니다.
정부는 가정마다 흔들리는 창틀을 고정하고 간판 등 낙하물 위험 지역은 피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또 하천이나 저지대에 주차된 차량은 안전한 곳으로 옮기는 등 철저한 대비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채널A 뉴스 유주은입니다.
태풍 솔릭의 진로와 강도를 누구보다 긴장하고 지켜보는 곳이 있습니다. 타워 크레인이 많은 공사 현장이나 철골 구조물로 지은 야외 골프 연습장이 대표적인데요. 어떻게 대비하고 있을까요? 이민준 기자입니다.
와, 이제 넘어졌다.
태풍 상륙이 임박했다는 소식에 타워 크레인을 쓰는 건축공사 현장엔 비상이 걸렸습니다. 수도권에 있는 아파트 공사 현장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대형 크레인들이 곳곳에 눈에 띄는데요. 태풍을 대비해 가동이 중단된 상태입니다. 붕괴를 막으려고 크레인 각도를 바람 저항을 덜 받게 조절하거나 고정 장치를 풀어 바람 변화에 맞춰 크레인 팔이 자연스레 회전하게 합니다. 해체를 하고 싶어도 시간과 인력상 어렵다는 게 업계 설명입니다.
비용 문제도 있고 이틀씩 걸린다고 하더라도 이 열대면은 한 20일 걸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시간적인 면 이런 것도 그렇고.
시민들은 타워 크레인 밑을 지나가기가 불안합니다.
타워가 몇 번 넘어진 사고가 있었잖아요. 그런 걸 보면 좀 위험하지 않을까 걱정은 되죠.
철골 구조물에 그물을 연결한 실외 골프 연습장도 사정은 마찬가지. 강풍 때문에 철골에 부하가 걸릴라 그물 일부를 철거했습니다.
망을 내리지 않으면 잘못할 경우에 철탑이 붕괴될 우려가 있습니다.
대형 구조물 설치 현장에선 긴장감 속에 태풍 영향권을 벗어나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채널A 뉴스 이민준입니다.
빈부의 차이가 크게 벌어졌을 뿐만 아니라 자세히 뜯어보면 소득의 질도 나빠졌습니다. 하위 20%의 빈곤층의 경우는 땀 흘려 버는 근로소득이 2분기 기준으로 볼 때 역대 최대 낙폭으로 떨어졌습니다. 홍유라 기자입니다.
두 달 전 3년 동안 운영하던 음식점 문을 닫은 유승우 씨.
종업원 그만두게 하고 와이프하고 둘이서 하다가도 돈 100만 원을 못 가져가고 있는데 뭐 할 이유가 없잖아요.
마땅한 기술이 없어 직원 없이 치킨집을 열었습니다.
마진이 뭐 한 30%도 안 되니까 참 이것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 하는 입장이에요.
유 씨처럼 주 수입원인 사업소득이 감소한 가구는 10가구 중 6가구로 크게 확대됐습니다. 1분위 가구는 21%, 2분위는 4.9%, 3분위는 7% 감소했습니다. 중산층이라 할 수 있는 3분위까지 타격을 받은 것입니다.
제조업의 어떤 활력이 낮은 상황이고 서비스업의 부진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영세 자영업자들한테 먼저 충격을 주고 있는 것.
소득 하위 20%인 저소득층의 상황은 더 심각합니다. 1분위